아, 흥겹게 함께했던 자리에서도 언제나 빛났던 사람들, 그분들이 지금 여기 모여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무대에도 정이 넘치고 생일잔치도 함께 해주시고 하는 이 너무 좋은 자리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정말 노래로 보답을 해드리는 <laughs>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네, 왔습니다. 그래서 어, 남총련 그 이름과 어, 가장 어울릴 만한 노래가 이거 아니겠나 싶어서 어, 마지막 곡으로 이렇게 같이 팔뚝질 할 수 있는 노래 준비했는데요. 어, 힘차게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민족의 운명을 하면 이쪽에서 개척하라 하면서 음악이 빵 터지는 아름다운 광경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남총련, 그 이름 앞에 이천십이 년에도 놓여있는 과제가 있습니다. 남총련, 청년의 기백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보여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힘찬 투쟁으로 이천십이 년 반드시 승리합시다.
신민의 부동하던 일제의 시절 폭풍에 매서운 바람과 같고 칼로 일어선 항일 아니면 민족의 앞날은 없어라. 후손이 살아갈 이 땅 신민의 그늘에서 참을 수 없네. 조선아 독립에 단결하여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내세에 나라 잃은 독재의 시절 청춘의 꿈일랑 접어둔 채로 맨주먹 불끈진 반미 아니면 민족의 영원은 없어라. 민주의 주인 될 이 땅 자주와 대단편에 기치를 높여 조선아 독립에 단결하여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우리 단결된 힘으로 민주의 주인 되는 이천십이 년 힘차게 열어가자!
민족의 통일은 없어라. 외세와 분열을 넘어 자주와 대단협에 힘실을 높여 조선아 통일의 등불 되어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조선아 통일의 등불 되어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힘차게 싸워갑시다. 찡! 사실은 준비해왔어요. <laughs> 아, 근데 어, 좀 그 어떻게 팔뚝질 계속 한번 해볼까요? 어, 오 번 부탁드릴게요.
오 번, 오 번, 아, 오 번.
네. 이천십이 년의 새 아침을 힘차게 열어봅시다.
고난의 세월 지켜온 우람한 산맥처럼 희망새 순결 지킨 자 누구이던가. 민중아 조국 위에 횃불을 들어라. 조선의 혼이 붉은 심장에 역사로 되살아나. 백두의 기상 투쟁이 되어 태양은 떠올라. 눈부시는 해방 조국의 아침은 빛나라. 민중아 조국 위에 횃불을 들어라. 조선의 혼이 붉은 심장에 역사로 되살아나. 백두의 기상 투쟁이 되어 태양은 떠올라.
눈부시는 해방 조국의 아침은 빛나라. 눈부시는 해방 조국의 아침은 빛나라.
네. 희망새가 몇 년 지금 창단된 지 몇 년 된지 아세요? 네. 이런 십팔 년 됐답니다. 그래서 네, 십팔 년간 꾸준하게 이렇게 통일 노래로, 민중의 노래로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네, 계속 꾸준하게 함께 할 수 있게끔 안녕. 자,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또 이렇게 올지. 오늘은 깜짝 놀랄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마무리를 지어볼까 하는데요. 그 이, 내일이 혹시 여러분들 이제 남총련 자리로 해서 또 이렇게 모였는데 그 범민련 아십니까? 어, 삼자연대 남북 해외가 함께 만들어가는 범민련 이십일 주년 기념대회를 내일 조선대학교 두 시에 조선대학교 해오름관에서 한다고 합니다. 내일 오후 두 시니까요. 꼭 네, 시간 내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오신 분들 중에 기타에 관심 있으시다, 거의 무료로 소모임처럼 기타 약을 이렇게 준비하고 그 사인받고 신청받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함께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 십이월 십칠일 엔우리 청년 콘서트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떻게 좀 즐거우셨나요? 네. 흡족하시나요? 네. 그래서 이 마음을 담아서 이 마음을 담아서 내년에 내년 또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에 그때는 더 많은, 더 큰 곳에서 함께 하길 기대하면서요. 끝으로 우리가 남 N이란 이름으로 심장에 달고 그 이름으로 모이자고 한 만큼 남총련 찬가를 한번 끝, 끝, 끝내는 마음으로 일어나서 불렀으면 하는데 동의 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힘차게 우리 남총련 찬가를 부르고 이 자리를 같이 집단적으로다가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새조국 건설에서
터지는 근성이 고난의 산맥 넘어 남도의 당차듯이 청년의 눈빛 되어 막아서는 하리라. 힘을 모아 깨부수고 길 어두운 밤이라면 지혜 모아 헤쳐가자. 민족 해방 성공해온 십만의 종이 되라 남총련의 앞길을.